안녕하십니까, 산타고입니다. 후쿠오카의 명문 골프장 에, 트라이얼 리조트 앤 와카미야 코스 골프 영상입니다.
야, 강이 됐다, 강이 됐어. 와,
저런.
와, 이게 비 오면 이렇게 된다니까?
오!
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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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뒤로 돌아오는 건 아니지 않냐, 이거?
<laughs> 뺏겼어, 뺏겼어. 띠르리리리리리리리.
산인데 아기자기하게 잘 만들어놨네. 에이, 솔직히 도쿄에서 이런 골프장 얼마든지 있지.
그렇지.
에이, 이거 엠마 그냥 산에다 어떻게 잘 만들어놨다 이 정도로 해줘야지.
<laughs> 예, 트라이얼 골프 리조트 와카미야 코스가 되겠고요. 예, 락텐 평가 사 점 삼의 고평가 골프장이라고 해요. 예, <laughs> 점심은 포함되지 않았고 휴일 만 팔천 엔 정도 했습니다. 예, 클럽하우스와 이곳에서의 전망은 무척 좋더라고요. 음, 후쿠오카 공항에서 삼십 킬로미터 사십여 분 걸립니다. 굉장히 가까운 편이죠. 결론적으로 평가보다는 그렇게까지 만족도가 많이 높은 골프장은 아니었습니다. 같이 가보실까요? 예, 계절의 탓도 있겠지만 페어웨이 잔디가 너무 얕게 느껴집니다. 예, 폭신할 것까지는 기대 안 했지만 그래도 조금 실망스러웠어요. 예, 페어웨이를 벗어나면 뭐 산악 골프장이라 어려운 샷이 기다리고 있고요.
아, 이 넓은 페어웨이 냅두고 왜 끄트머리를 끄트머리를 타고 다니는 거야?
음, 카트는 자동운전, 그 다음 리모컨이 있더라고요.
나무 조심하시고요. 오, 잘 돌고 가긴 갔는데?
예, 산악 골프장이지만 플랫한 곳은 생각보다 많았고요. 비가 와서 아우 헤드에 솔이 그냥 쑥쑥 미끌려 들어갑니다. 고생 엄청 했습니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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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뒤로 돌아오는 건 아니지 않냐, 이거?
<laughs> 뺏겼어, 뺏겼어. 띠르리리리리리리리.
시작부터 더블로 시작했습니다.
Nice on. 좋았어. 오늘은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게.
라고 생각했는데 예, 버디 퍼팅 했지만 예, 비가 많이 와서 그런지 잘 안
좋았다.
어머.
야, 한 개 봤는데 안 들어가네.
구르더라고요.
아,
자, 세 번째 홀.
야, 오늘 터진다.
음, 전체 한 육천이백 야드로 거리는 어느 정도 있는 편입니다. 벤트 그린 있고 그 다음에 어, 코라이 그린이 있는데 예, 이날 사용했던 건 코라이 그린이었습니다.
아이야, 씨. 아씨.
코라이근이 상당히 그 그린 면이 거칠거칠하거든요.
야,
근데 비가 와서 그렇게까지 거친 느낌은 아니었고요.
아우,
<laughs> 아주 고난의 예, 연속이었습니다. 엉터리로 골프를 친 것 같아요. 음, 오케이 받아서 <laughs> 트리플 했고요. 완전 엉망진창입니다.
별걸 다 하네.
살긴 살았어요. 나무가 그냥 공을 퇴 하고 뱉어내더라고요.
아씨, 아이고야, 큰일 났다 이거.
어, 뱀까지 나오고 왕뱀. 충분히 넘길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나무에 딱 걸려서 다행히 그래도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보기 퍼팅.
오, 들어갔다.
아, 요런 거 하나씩 떨어지면 참 기분 좋죠.
이야.
잘 안 떨어져 주네요. 예. 다섯 번째 홀. 뭐 보시는 것처럼, 어, 골프는 많이 망가졌고요.
돌아온다. 온다. 안 돌아와?
근데 페어웨이는 그 생각보다 그렇게 좁진 않아요.
어, 내려왔어. 와.
산악 골프장 치고는.
야, 낮아, 낮아. 탄도 너무 낮아.
그래서 뭐 티샷 하기에는 조금 여유 있게 할 수 있는 그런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이씨.
한약 맨날 보내주는 사람. 약을 좋아. 맨날 한약을 보내 나한테.
아, 참.
또 더블을 했습니다.
아, 쎄. 더블.
참 어렵네요, 골프.
아이고야, 힘들다. 살짝 얇게 맞았다. 페어웨이 그린이 많이 상해 있고 그런 건 아쉽지만 굴곡도 있고 undulation도 있고 아기자기하고 재밌습니다.
그래도 뭐 기분 좋게 플레이는 가능한 골프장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조경도 좋고. 아유, 이거 봐. 아주 같은 느낌이 안 들었어요.
야, 잘 쳤다.
어디 쳐야 간신히 올라간다는 놈이 근데?
노렸는데
나이스.
아, 올라갔네.
음, 간신히 올라가. 갑자기 비가 이렇게 확 내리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아, 아니요?
일본은 에, 골프장 카트에 그 우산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우산까지 안 챙겨 가셔도 되긴 하는데, 아, 그래도 비가 너무 오니까, 아, 완전히, 완전히 속옷까지 다 젖은 상태였습니다.
아이씨.
와, 씨. 뒷땅 쌓이는 거 봐.
그나마 삼월 초였는데 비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춥지는 않아서, 어, 플레이는 할만했습니다. 그나마 다행이었어요. 전반은 계속 비를 맞고 돌았고요.
어, 야, 제대로 갔다, 드라이버.
오, 오, 맞겠어요, 뭐.
음.
드로우 걸려가지고,
맞아, 맞아.
와우. 나이스.
잘 갔습니다.
저놈 새끼들 맞아요, 맞아, 맞아.
야, 이제 좀 치네, 이제. 야. 샷!
알아? 좀 밀어쳤는데 어떻게 저 땡겨오냐?
어, 비가 너무 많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이거 계속 할 수 있을까 걱정될 정도로 비가 많이
샷! 아,
아, 자꾸
내렸습니다.
밀린다.
오른쪽으로 터지네. 올라가 봐요. 야, 강이 됐다, 강이 됐어.
얼마나 비가 많이 내렸는지 아유, 느끼실 수 있겠죠. 아유, 간만에 파 했네요.
아!
전반 마지막 홀.
야이씨, 야, 이쪽으로 밀었는데 왜 저쪽으로 가냐. 아,
<laughs> 비 오는 날 어프로치. 예, 살짝 두껍게 들어가면 저렇게 됩니다. 정확하게, 아주 정확하게 넣지 않으면 안 돼요, 저게.
아이고, 어렵다, 어려워.
야, 하나도 안 돼.
마지막까지 더블 했네요. <laughs> 엉망입니다, 아주. 자, 전반 끝나고 맛있게 식사했습니다. 예, 식사하고, 어, 후반 시작했습니다. 후반 스타트 때는 비가 완전히 그쳤어요.
아, 잘 간다.
모자가 너무 젖어서 모자를 벗고 플레이했고요. 이렇게 뭐 딱 보면 나빠 보이진 않는데 역시 잔디가 좀 얕은 건 조금 안타깝고요. 뭐 제 골프가 망가진 건 더 안타깝고요. 예, 정말 비가 그친 건 이건 다행이었습니다.
어, 좀 마음에 드네, 이제.
버디 펫은 안 들어갔습니다.
아, 좀 약하네. 아, 버딘데.
버디라도 하나씩 나와주면 좀 기분이 좋은데 <laughs> 아쉽게 파로 해, 마무리했고요.
샷.
음, 보시는 것처럼 전반적으로 산악 골프장의 모습입니다. 예. 버디
오케이.
잘 붙여서, 예, 후반 스타트 좋죠. 연속 파세이브 하고 들어갑니다.
야, 비가 많이 오긴 왔나봐. 저 나무들이 다 잠겼어. 자,
그러면 그런 얘기하면 왼쪽으로 가.
아우, 지...
음, 샷감이 조금 부드럽게 맞춰내는 느낌이 예, 돌아오기 시작했는데 그래도 마지막 예, 샷이 방향이 좀 안 좋네요.
아유, 방향이 왜 이래?
아, 요 짧은 파퍼트, 아, 이거를 못 넣어서 아쉽게 보기 세이브 했고요.
아, 이게 안 닌다고? 샷. 올라가겠지 뭐.
버디.
아이씨. 서라. 오, 오, 섰어, 섰어, 섰어.
음, 생각보다 어우, 많이 굴러가진 않았어요. 하지만 예, 파퍼팅 실패했고요.
짤!
열네 번째 홀. 후반은 확실히 예, 티샷도 그렇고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좋고 그런 건 아니고 산인데 아기자기하게 잘 만들어놨네. 에이, 솔직히 도쿄에서 이런 골프장 얼마든지 있지.
그렇지.
에이, 이거 임마 그냥 산에다 어떻게 잘 만들어놨다 이 정도로 해줘야지. 아, 살짝 틀어졌다.
아, 이거 당연히 빼도 되는데 영상 재미를 위해서 그냥 쳐봤습니다. 예.
와, 야, 이렇게 많이 나간다고 근데?
생각보다 너무 많이 나갔어요. <laughs>
아씨. 더블.
뭐 스코어를 생각하면 빼놓고 쳤으면 훨씬 나았을 텐데 그래도 뭐 물샷도 뭐 이렇게 된다, 예, 보여드리려고 한번 쳐봤습니다.
아, 왜 밀어쳤는데 땡기냐고.
저런.
와, 이게 비 오면 이렇게 된다니까?
<laughs>
어.
음.
너무 가까워 이거.
얼마나 정확하게 쳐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되는지, 예.
둘 다 오케이.
예, 잘 붙여서 파세이브 했고요.
어, 이렇게 안 돼.
열여섯 번째 홀.
잘 쳤다.
나이스 샷.
페이드성.
어, 살짝 밀었거든?
잘 쳤다, 이거. 진짜 잘 쳤다.
가자! 가자! 좀 짧아.
음, 꼭 집에 갈 때쯤 되면 맞는 것 같아요.
Nice on!
예. 신기하죠? 예, 이것도 법칙이에요. 법칙 완전히.
파세이브 완벽하게 했고요. 열일곱 번째 홀 파파이브 드라이브 좋고요. 티샷.
오.
봤어? 봤어?
와, 지금.
어우, 씨, 팔 아파.
뒷땅이 좀 세게 났긴 했지만 그래도 잘 나갔습니다. 공은.
엄마, 야, 뭔가 느낌이 좋았는데 이게 뭐야? 아, 이렇게 짧아? 아, 나 진짜 돌아. 어, 빨.
파퍼팅.
아씨. 가질 않아, 공이.
<laughs> 이지 미스가 너무 어, 많았던
파, 파,
여기, 여기.
라운딩이었습니다.
파오다.
파, 포, 파, 파, 쓰리, 파, 쓰리.
파쓰리가 나와요.
파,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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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아, 여기가 시그니처야. 연못 넘기는 파쓰리.
네, 오늘은 전반에 너무 못 쳤어요. 아쉽게도 네, 간만에 구십 넘겼습니다.
잘 쳤다. Good shot.
오, 좋아, 좋아, 좋아.
구십일이었고 아주 반성합니다.
좋아, 좋아, 좋아. 페이드 잘 걸렸어.
네, 골프장은 엄청 좋은 정도는 아니었다. 하지만 시내에서 가까운 건 역시 큰 메리트입니다. 네, 잔디가 많이 올라오면 지금보다 더 좋겠다, 좋을지도 모르겠다 이런 생각이었고요. 저의 절친 부부와 아주 즐거운 라운딩이었습니다. 마지막 파로 잘 마무리했고요. 네, 다음 주는 이 분 싱글 하시는 우리 구독자님과 라운딩 영상 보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산타고였습니다.